덥습니다. 더워요.
응?
캡틴 블랙입니다.
캡틴 블랙입니다.
아, 씨, 진짜 징글징글하게 덥네. 왜 이렇게 더운지 모르겠네. 오늘도 장어집에 왔는데, 그 전에 갔던 장어집이 아니고 오늘은 새로운 장어집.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좀 이따 사람 오면
여름에는 그래도 스태미너 음식을 먹어야 되겠죠.
네. 한 판 드십니까? 한 입에 설계, 설계. 국물장 설계.
쓸개 안 줘요, 쓸개. 발음을 잘해야 돼요.
그러면 뭐예요?
경상도 말로 하면 안 돼. 발음을.
설계.
<laughs> 쓸개. 예, 쓸개 달라고 그래야 돼. <laughs> 이게 무슨 나물이지? 도저히 모르겠네. 나물 종류를 모르겠어. 나물 종류를.
이 무슨 나물이요?
콩, 삼채.
삼채예요. 삼채.
상채.
삼, 삼, 삼.
삼채.
삼인데 이렇게 얇게 나오는.
나는 콩나물인 줄 알았네. <laughs> 콩나물.
나물 대가리 끊어갖고 준다.
<laughs> 삼채나물. 아, 대단한 나물인데.
생강 하나 더 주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오늘 더웠죠?
오늘 12시 오전에 끝났으니까 오늘
오전에도 한 10시 되니까 막 30, 한 4도 올라가던데?
별로 안 덥던데 우리는 오늘 추워 갖고.
예. 아, 스프.
사람은 나중에 좀 더 올게요.
장어 스프.
아, 나 되겠다. 스프를 먹어갖고
아, 이런 스프도 주는구나. 거기랑 약간 좀 틀리네요. 그 우리 갔던데.
이건 약간 고급집이.
고급스럽네.
예?
예?
숲 먹어갖고 속을 달래갖고
이슈, 거기. 그 라이벌 업체라 얘기는 할 수 없고. <laughs>
숲 먹어갖고 속을 달래갖고.
아, 야, 짭짤하니 맛이 괜찮네. 아, 이 스프.
술을 이렇게 가졌어요. 야, 끝내준다. 그런데, 어?
설계가 설계가.
쓸.
설계 아이가.
예, 쓸개. 실개가 아니고 쓸개요.
그냥 설계.
경상도는 원래 실개라고 그런가 보지?
설계.
<laughs> 쓸개요. 야, 이거 무슨 양주 비슷하게 이렇게 가져왔네. <laughs> 끝내주네.
이게 설계 모양이야.
아, 실개 가져왔네, 실개. <laughs>
한 병 하나 더, 하나 더 가져.
이게 원래 한 병에 하나씩 아니요? 원샷 원킬로?
오키나
예.
마약 아니요?
<laughs> 원샷 원킬이던데. 저번에 우리 보니까 원샷 원킬 하나씩 주던데. 이 경쟁업체가 약간 좀 부실하네.
그 저기는 또 장례산 뿌리도 그냥
예? 저기는, 장내삼도 삼도 주고, 아, 근데 여기 왜 삼을 안 주는 거야? 아, 여기 또 오시네.
아유,
입에다요? 아유, 그럼 못 먹어. 예, 비린내 비슷하게 나고.
공설계가 더 멋지.
여기, 네. 쓸개 딱 들어가니까 새포로둥둥하네. 예?
요거 하나만 더 적어놔.
새포로둥둥해. 아, 나는 오늘 지금 소주를 한 병 반을 먹고 와가지고 벌써 거의 반은 맛이 갔죠. 한 잔 한번 먹어보고. 어이, 확실히 포로스러움하죠? 쓸개 들어가니까.
그렇죠.
자, 건배.
그냥 자연산 하면 돼. 자연산 설계가 좋은데, 이거는
아우, 어우, 아, 요즘 여기 뭐 났잖아요. 하도 피곤해가지고 이게 뭐 난 거예요, 이게. 이게 감염이 돼서 난 게 아니고 피곤해가지고 일에 지치니까.
피곤하면 그 시기에 지친 게 아니고 일에 지친 게.
아, 일에 지쳐가지고 뭐 갖다 주시네. 이야, 동치미. 여름에는 또 동치미가 또 기가 막히지 또. 어디? 얼음 숭숭. 얼음 숭숭 동치미. 어우, 시원해. 좀 짜. <laughs> 아, 좋아. 숯불. 이열치열이네. 숯불 올라오고.
여기 이게 제일 잘 빠져갖고 이따
아, 제, 어, 아, 며칠 전에 저 전기 한 방 먹고 나 죽을 뻔했슈. 와, 전기 얼마나 세게 먹었나? 그냥 고꾸라질 뻔했네.
조심해라.
하직을 뻔했네. 근데 내가 지금 생각해도 아무리 생각해도 그 주변에 전기선이 없었거든요. 근데 전기가 온 게 뭐냐면은 목수들이 그 용접을 했어. 그 용접하면서 나한테 왔나 봐, 전기가. 차단기 다 떨어졌어요, 차단기가. 그 정도로 세게 왔어요. 와, 나 진짜.
조심해야 돼.
그리고 여름에는 이게 땀 때문에 몸이 다 젖잖아요. 그러니까 전기가 와.
팬디하고 채동하고 절대 같이 자지 마.
예. 와, 진짜. 나 그렇게 세게 먹어본 거 처음이네.
나도 그건 못 다니겠어.
아, 진짜, 나 진짜 10년 감수했어. 유튜브도 못 찍을 뻔했네.
영웅 하늘 하라.
앞으로, 앞으로 유튜브도 못 찍을 뻔했어. 아, 나 진짜.
정말 설계 빠진 놈 아니야. 설계 빠진 놈.
형님 수술해가지고 쓸개 빠졌다고요? 쓸개 빠진 놈이라고?
티냈다, 이거.
아,
드러냈다, 이거.
진짜로?
어. 그러니까 음식을 많이 먹으면 설계, 우리 인체 설계는 소화제가 안 돼요.
아, 소화 잘 안 될 텐데.
한번에 그래 많이 못 먹잖아.
아,
설계 빠진 놈.
진짜 쓸개 없는 오빠네.
설계 빠진 놈.
그건 쓸개가 빠진 게 아니라 떼어낸 거잖아.
쓸개 떼어낸, <laughs>
예. 설계 띄어낸 놈.
그렇지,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빠진 게 아니고.
빠진 게 아니지.
어,
그래서 뭐냐.
하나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말해.
이렇게 쌌는데, 아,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어떤가? 맛이 어떤가? 여기 맛은 좋은가?
말해 가지 않겠나?
맛은 있어 보여.
말해 가면은 내가 얼마 전에 차 찍어갖고 부산에 안 되네. 내려갔다가 내려가면 말해 내려갔다가 안 갔나? 갔나? 아니, 나 내일이나 모레 시골 가려고 부산으로 내려간다고 시골 가려고
아, 맛있어. 역시 장어는 맛있어.
누구랑 대화하시는 게?
저 혼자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아, 이제 거기에서 넣는 거야, 저장?
예. 예, 예, 내가 막 혼자 얘기하고 혼자 떠들고 그러면서 그러면서 영상 찍어가지고 올리는 거예요.
재밌지, 그러면. 아, 난
저 정신 나간 놈 아니니까. <laughs>
건가 아니면 내가 녹음을 해서.
예, 혼자 얘기하니까 좀 정신 나간 것 같죠?
괜찮아. 아, 그럼 아, 요새 그래요.
<laughs>
뭐 누구 위해서 살아.
아, 이거 저기 내 기록물을 남기는 거지. 내 인생에.
어, 그런 거지 뭐.
예? 예. 맛있네.
맛있지?
예.
11인가 3일 내가 가는
이제 먹는 시간이기 때문에 실컷 먹고 나중에 딱 끝났을 때 한번 다시
빨리 찍어라.
맛이 좋아가지고 하나 더 시켰어요.
빨리 찍어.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예, 조출하신다고? 몇 시, 3시에 한다고요? 조출을?
아니다, 오늘 신경 갔다.
아니, 몇 시 조출인데요?
5시부터 12시 반까지.
그게 최고지 뭐.
똑같아. 근데 요새는 더워갖고 2시 지나면은 사람이 진짜
예. 뭐 12시 좀 넘으면요.
2시 반 창고에 테크판이라도 테크판인데 9시에 테크판 열 올라가고, 아이고.
어우, 완전히 테크판은 우리 형, 우리도 테크판 못지않아. 지금 그 스티로폴인데 반짝이 있죠? 반짝이 깔려 있어.
아, 껌딱지 그거.
예, 아우, 완전히 그냥 환장하겠다니까. 그래, 아, 죽겠더라고, 아주. 근데 우리는 그 쉬고 이러는 거를 뭐라고 안 해요. 그러니까 막 내려가서 한 막 15분씩 막 쉬고 내가 올라오고 막 그래요.
빨리 찍어, 빨리 찍어라.
냉면까지, 냉면에 그거는 장어탕, 장어탕까지.
장어탕까지.
야, 냉면에. 아, 난 냉면이 좋아. 장어탕보다는. 나는 저기 젊어가지고요. 스태미너가 엄청나거든.
연기는. 야, 니가 정말, 니가 내일 모레 호텔에서 10일 때문에 딸내미 시집 가고 왔는데 니가 뭐 전기를 뭐가 잡냐?
네. 아, 이 냉면 먹고 힘 좀 써보도록 할게요. 내일 또 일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내일은 또 한 35도 이상 나갈 텐데. 아, 냉면.
좀 요, 내일 내일 한 2, 3일 들고 한번 갔다 오고.
어? 이거 먹고 냉면 먹고 기운 좀 차려가지고
부산 갔다 부산, 나가서 부산 갔다가
내일 또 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동하고 형 그쪽으로 동해한테
그러면은 오늘 한 번 더 시킨 것까지 완전 다 먹었어요. 거의 다. 오늘은 여기까지.
집에 가야 돼. 안동 가야 되잖아.